당신의 야망을 깔보는 사람을 멀리하라. 하찮은 사람은 항상 남을 깔보기 마련이다. 정말 위대한 사람은 남들도 똑같이 위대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는 사람이다. 당신을 곤경에 빠뜨리는 것은 당신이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럴 리 없다고 당신이 확신하고 있는 것이다. 절대 바보들과 논쟁하지 마라. 그들은 당신을 그들의 수준으로 끌어내린 뒤 경험으로 당신을 이길 것이다. 하지만 구경꾼들은 그 차이를 구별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인간은 달과 같아서 어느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면이 있다. 내 삶을 괴롭게 하는 사람과는 겸상도 하지 마라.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 시간을 낭비하기에는 인생이 너무나 짧다. 친구의 본래 임무는 당신의 형편이 나쁠 때 당신을 편들어 주는 것이다. 당신이 옳은 곳에 있을 때는 거의 누구나 당신을 편들 것이다. 좋은 친구와 좋은 책, 그리고 살아있는 양심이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생활이다. 칭찬을 아끼지 마라. 좋은 칭찬 한마디에 두 달은 살 수 있다. 인류에게는 정말로 효과적인 무기가 하나 있다. 바로 웃음이다. 자신의 기운을 북돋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것이다. 내가 나 자신을 좋아할 수 있도록 행동하라. 최악의 외로움은 자기 자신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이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열다섯 가지 재능으로 칭찬받으려 하기보다 가지지도 않은 한 가지 재능으로 돋보이려 안달한다. 늘 옳은 것을 행하라. 그러면 몇몇 이들은 고마워할 것이고 나머지는 놀라워할 것이다. 슬픔은 혼자서 간직할 수 있다. 그러나 기쁨이 충분한 가치를 얻으려면 기쁨을 누군가와 나누어 가져야 한다. 아주 소중한 사람이 날 떠났다 하더라도 그냥 버텨보아라. 시간은 차갑게 식혀주고 명확하게 보여준다. 변하지 않은 채 몇 시간이고 지속되는 마음의 상태는 없다.
우리는 모두 시궁창에 있지만 우리 중 일부는 별을 보고 있다. 이십 년 후 당신은 했던 일보다 하지 않았던 일로 인해 실망할 것이다. 돛줄을 풀어라. 안전한 항구를 떠나 항해하라. 당신의 돛에 무역풍을 가득 담아라. 탐험하라. 꿈꾸라. 그리고 발견하라. 사람은 진정한 자신의 진가를 깨닫지 못하면 스스로에게 만족할 수 없다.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을 해라. 그러면 두려움의 죽음은 확실히 일어난다. 즉, 두려움이 사라진다. 인생에 필요한 것은 무지와 확신뿐이다. 그러면 성공은 확실하다. 앞서가는 방법의 비밀은 시작하는 것이다. 시작하는 방법의 비밀은 복잡하고 과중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작은 업무로 나누어 그 첫 번째 업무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까지 미루지 마라. 모레에도 똑같이 미룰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충분한 일을 처리했을 때야말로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할 수 있다. 기다리지 마라. 네가 원하는 그때는 오지 않을 것이다. 지금 당장 시작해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이틀 있다. 첫 번째는 내가 태어난 날이고, 두 번째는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날이다. 우리가 죽었을 때 장의사도 애도할 만한 그런 일생을 살아라. 단번에 모든 것을 해내려고 하지 마라. 변화의 비밀은 한 번에 한 걸음씩이라는 것이다. 상대가 강하게 보인다고 해도 포기하지 마라. 싸움판에서는 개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개가 어떻게 싸우느냐가 중요하다. 용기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대한 저항이자 극복이다. 인생은 짧다. 규칙을 버려라. 빨리 용서하라. 천천히 키스하라. 진정으로 사랑하라. 억제할 수 없이 웃어라. 그리고 그 무엇에 대해서도 후회하지 마라. 그것이 당신을 미소 짓게 할 것이다.
노래하라. 아무도 듣지 않는 것처럼. 사랑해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춤을 춰라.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살아라. 이곳이 세상의 천국인 것처럼. 인간은 필요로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좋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구를 타고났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라. 그럼 평생 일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은행은 태양이 빛날 때 당신의 우산을 빌려준다. 하지만 비가 오기 시작할 때 우산을 돌려줘야 할 것이다. 좋은 책이 있어도 읽지 않는 사람은 그 책을 읽지 못하는 사람보다 나을 것이 없다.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책은 당신으로 하여금 가장 많이 생각하게 하는 책이다. 어른이나 아이할 것 없이 어떤 물건을 몹시 탐내도록 만들려면 그것을 손에 넣기 어려운 것으로 만들면 된다. 죽음의 두려움은 인생의 두려움에서 만들어진다. 인생을 만족하며 살아온 사람은 언제나 죽을 준비가 되어 있다. 환상과 헤어지지 마라. 환상이 사라지면 그대가 여전히 존재할지라도 살아가는 것을 멈춘 것이니. 현실은 소설보다 더 이상하다. 소설은 가능성을 가진 상태에서 만들어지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주위에 휘둘리지 말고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생각하라. 대다수의 사람과 비슷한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이 온다면 그때야말로 멈춰서 뒤돌아봐야 할 때이다. 나이는 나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이다. 당신이 상관을 않는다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 인간의 삶은 단지 한순간에 불과하다. 그러므로 인생을 즐겨라. 즐길 힘이 있는데도 그럴 기회가 좀처럼 오지 않는 것이 인생의 전반이며 후반에는 그럴 기회가 많은데도 즐길 수 있는 힘이 없다. 이상하게도 세상에는 신체적 용기는 흔한 반면 도덕적 용기는 드물다. 허구는 가능성에 매달려야 한다. 진실은 그렇지 않다. 훈련이 전부다. 복숭아도 한때는 쓴 씨앗이었고 대학 교육을 받으면 꽃배추도 양배추에 불과하다. 인생에서 성공하는 비결 중 하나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힘내 싸우는 것이다.
항상 잘못을 인정해라. 그러면 권한이 있는 사람이 경계심을 버릴 것이며 당신에게 더 많은 잘못을 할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상대의 마음에 드는 방법은 당신이 들은 대로 상대가 말한 것을 다시 말해보는 것이다. 화가 날 때는 백까지 세라. 최악일 때는 욕설을 퍼부어라. 나는 천국이 어떻고 지옥이 어떻다는 것에 대해 말하고 싶지 않다. 양쪽에 다 내 친구가 있기 때문이다. 굶주린 개를 주어 잘 돌보면 그 개는 절대 당신을 물지 않을 것이다. 이 점이 바로 인간과 개의 근본적인 차이점이다. 진실을 말한다면 그 어떤 것도 기억할 필요가 없다. 진실이 신발을 신는 사이 거짓은 세상을 반바퀴 돌 수 있다. 진실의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 결코 진실을 말하지 마라. 항상 내 생각을 의심하라. 곤경에 빠지는 건 뭔가를 몰라서가 아니라 뭔가를 확실히 안다는 착각 때문이다. 어떠한 각도에서 보더라도 적이 제정신이 아닌 것은 불변의 법칙이다. 인간은 얼굴을 붉히기도 하며 혹은 붉힐 필요가 있는 유일한 동물이다. 특정 집단, 특정 인물을 찬양하지 마라. 사람들이 거짓말을 믿게 만드는 것은 얼마나 쉬운 일이고 그 일을 다시 되돌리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걱정하는 것은 빚지지 않은 빚을 갚는 것과 같다. 모든 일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아름다운 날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매일 주어라. 마크트웨인. 그는 톰 소여의 모험, 허클베리 핀의 모험 등의 명작을 남겼으며 대단히 미국적이고 자유로운 정신을 추구하는 작가로 노벨상을 수상한 작가 어니스트 헤밍웨이조차 미국 문학에 있어 허클베리 핀 이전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그 후로도 없었다 라고 극찬을 할 정도로 그의 문학가적 위치는 확고했으며 나아가 미국 문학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당대의 인종차별과 제국주의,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을 강하게 비판하는 등 지금에서 보면 굉장히 선구자적인 마인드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오늘은 마크트웨인의 말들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되었길 바라며 지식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